Testimony, 증거, 증언. Test는 이제 증명하다라는 의미고 MON은 보여주다라는 의미니까 증거를 갖고 보여주는 증언. Theft, theft는 thief가 이제 도둑이니까 그런 어원이 같아요. 도둑질. Threat 하면 협박, 위협, 위험. Threat이 이제 밀다라는 의미가 있고 밀면서 위협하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 Trial, 재판, 시도, 시험. Try가 시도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무죄를 받으려고 시도하는 재판. Woe, 비통, 불행, 재난. 이거는 감탄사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소리가 새어나올 정도의 불행, 비통함 생각하시면 되고. Wreckage, 난파, 잔해물, 잔해. Wreck이 들어가면 잔해물, 부서진 것들이라는 의미고, 이거는 이제 레커차 생각하시면 돼요. 견인차 있잖아요. 이렇게 사고가 나면 끌고 가는 거. Alliance, 동맹, 연합. A는 to의 의미고 LIG는 묶다라는 의미니까 그 명사 형태죠. 그래서 동맹, 연합. Anarchy 하면 무정부 상태, 난장판. ARCH, arc가 들어가면 지배하다라는 의미, AN은 부정이니까 지배하는 상태가 아닌 거죠. 그래서 무정부 상태. Armament, 군비, 무기. ARM이 들어가면 팔, 무기의 의미고 이거의 명사 형태로 보면 돼요. 그래서 군비, 무기. Armor, 갑옷. 마찬가지 arm이 팔, 무기라는 의미죠. 그래서 처음에 상체를 감쌌던 그 갑옷. Autocracy, 전제정치, 독재국가. Auto는 self, cracy는 govern, 지배하다라는 의미니까 혼자 지배하는 정치가 전제정치. Ballot, 투표. BALL은 볼, 공이죠. 그래서 옛날 이탈리아에서는 검은 공으로 투표를 했어요. 그 당시 거기서 나온 말. Barbarism 하면 야만, 만행. 그리스어로 바르바로이라는 의미인데, 그러니까 여기서 말한 것처럼 참고 듣지 못할 행동이 야만적인 만행이다. 잘 안 외워지면 바바리 코트 입은 야만이 생각하라 그랬죠. Barrier, 장벽, 장애물. BAR은 막대죠. 그래서 막대로 막아놓고 막아놓은 장애물. Colony, 식민지. COLONY, 재배하다, 경작하다. Cultivate거든요. 그래서 그 경작을 하면서 집단 부락이 생기고 그렇게 식민지가 또 생겨났죠. Compromise, 타협, 타협하다. COM은 together, promise는 약속하니까 함께하자. 약속한 게 타협. Contemporary, 동시대의, 현대의. CON은 together, tempo는 시간이죠. 함께하는 시간이니까 동시대.
Counterattack, attack이 공격하다, counter가 반대죠. 그래서 반대로 공격하니 역습, 반격. Detail, 세부사항 정보, DE가 away, TAI를 자르다니까 잘라서 따로따로 떨어뜨려 놓은 세부사항 정보. Distortion, 왜곡, 찌그러트림, dis가 away, tort가 비틀다의 의미죠. 그래서 비틀어서 떨어뜨려 놓으니까 본래 모습과 달라지죠. 그게 왜곡이다. Dormant, 휴면기의 잠복 중인, dorm이 들어가면 잠자다라는 의미죠. 참고로 dormitory가 기숙사죠. Duel, 결투, 다툼, 두 개의라는 의미인데 더블이잖아요. 그래서 둘이 싸우는 결투. Dynasty, 왕조, DYNA가 들어가면 힘을 나타내고요. 그 힘을 가진 왕을 말합니다. 참고로 다이너마이트가 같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Emperor, 황제, EM, 안에, per, prepare죠. 그러니까 나라 안이 준비되어 있는 사람. 내가 나라 안을 다스릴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 황제다. Era, 시대, 연대. 이거는 이거 자체를 외우기가 힘들면 같이 외우세요. Glacial era에서 뭐 빙하기. 그리고 유의어도 같이 잘 나오죠. Escalate, 확대되다. 여기서 SCALA가 들어가면 올라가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이거 아웃의 개념. 바깥으로 수치가 올라가니까 확대되는 거겠죠. Exploit, 착취하다, 개발하다, 이용하다. EX가 out의 의미, PLI가 여기서는 사용하다라는 의미니까 바깥으로 사용할 정도, 바깥에 내놓아 사용하니까 착취하다, 개발하다, 이용하다까지. Famine, 기근, FAM이 들어가면 hunger, 배고픔의 의미고요. 그리고 유의어까지 다 알아두세요. Hunger나 starvation 들어가면 다 기근이라는 의미죠. Feat, 위협, 묘기. Feat 자체가 만들다라는 의미, 그러니까 노력으로 만들어낸 위협 또는 묘기. Frenzy, 광란 발작. 이거는 이것 자체가 FREN이 들어가면 강한 흥분 상태를 나타내고요. 요 ZY가 들어간 거 보니까 이제 crazy 같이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